갓생 살기 힘들다. 너무 졸려. 아자! 눈 떠, let's go.
쭉 들어가요. 그렇게 보시면 오, 네.
행운이야. 바로 일어나서 씻어야 되는데 안 돼, 일어나. 갓생 힘들어. 새벽 요가를 신청했어요. 그래 할 수 있었지, 아샤. 눈 떠, let's go. 양치해, let's go. 완전 밤 같네. 진짜 어둡구나, 새벽. 근데 이 아침에도 이미 하루를 시작하신 분들이 엄청 많다. 나나나나나나나 나나.
셋, 마시고 둘, 계속 고개를 인정 살짝 낮추고, 그렇지. 허벅지를 쫙 펴내기. 천천히 오세요. 천천히. 네. 오케이. 허리 살짝 굽히는 거예요. 공격을 해서. 오케이. 얘가 말랑말랑해야 돼요. 힘을 주는 게 아니에요. 이렇게 해서 살짝 올리면서 가슴 위로. 밀어내시면서 가슴을 위로 주시고 몸이 잘 풀리실 숙면 관절 지경을 해야죠. 숨. 다리를 앞뒤로 겹쳐주시고요. 양손 가슴 앞에 합장. 나마스테. 나마스테. 네, 감사합니다.
Every day good mood. 또 가겠습니다. 이게 아주 맛있어요. 피형 so good, so nice, so wonderful, so amazing. Morning at coffee. 미라클 모닝을 해서 좋은 점이 아직까지는 모르겠어요. 그냥 엄청 열심히 사는 느낌이고 엄청 상쾌하고 상콤하고 이런 건 알겠는데 알겠어요. 나 너무 졸려요. 근데 커피 is so good. 직장 다니시면서 출퇴근하시는 분들은 딱딱 정해져 있는 시간이 있기 때문에 매일 규칙적으로 출퇴근을 하시는데 저는 어쨌든 이게 다 제 맘이잖아요. 그래서 늘어지는 날도 있고 이래가지고 변화가 필요해. 한 번쯤은 나도 뒷북이지만 미라클 모닝, 갓생 살기 해보기 도전 어때? 일찍 일어난 새가 많이 피곤하다. 그리고 일찍 일어난 새가 많이 배고프다. 미라클 모닝, 갓생 살기, 아싸! 배가 겁나 고프다. 만두국을 끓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국물 낼 게 없기 때문에 라면 스프를 좀 뿌렸어요. 홍게라면 스프 넣고 얼린 쪽파 이거 다 넣고 김치 왕만두 넣고 배추도 빨리 먹어 치워야 돼서 배추 그냥 넣고. 말이 안 되지. 약간 샤브샤브 느낌. 거든요. 드셔가지고 만두 3개만 넣어야 돼요. 4개 먹고 싶은데 뭔가 단백질이 부족해요. 다 넣어버려.
Let's go. Oh my gosh, oh my gosh. Oh my gosh. Oh my gosh. 뭐야? 너무 맛있는데? 아, 뜨거워. 아, 너무 뜨거워. 배추. 어메이징. 밥 살짝 데웠어요. 뭔가 말아먹고 싶고.
일단 두 분께 민망하니까 빨리요. 예, 쉬는 거거든요. 근데 갑작스럽게
하루가 진짜 길어. 요즘에 아빠랑 60대 베프랑 60대 베프의 베프 종호 아저씨랑 저녁을 밖에서 먹기로 해가지고 지금 좀 준비를 하고. 내 친구도 믿었기에 그뿐인데 그런 만남이 어깨 두드리면. 솔직히 준비 시간에 노래하는 시간 또 합쳐서 저는 1시간 반이거든요, 여러분. 이렇게 노래하다가 시간이 다 가요. 시동 여기서부터. 나 널 유혹하는 거란다. Somebody do it! 나름 비비안 웨스트우드 목도리인데 이거 짧아가지고 뭔가 하다만 느낌이야. 그래도 뭐 하고 갔다 올게요. 늦으면 또 아빠 불호령. 삼겹살집을 향해 달리는 중. 파더. 안녕하세요. 아니, 나 걸었지.
들어왔어?
어. 아, 추워. 아빠 왜 또 삭발을 했어? 사장님, 저희 테라 하나, 후레쉬 하나 주세요. 감사합니다. 와우. 하나, 둘, 셋. 아니. 하나, 둘, 셋.
송바이버씨!
그래, 송바이 먹어. 내가 두 개 사갖고. 뭐야? 1kg 썰 때.
힘내자. 여러분, 하루 뛰어넘어서 하려니까 더 힘든 것 같아, 느낌이. 멋있다, 민지애. 브라보, 민지애. 연진아, 난 오늘도 미라클모닝에 성공을 했어. 그리고 새벽 요가에 또 도전을 하려고 해. 연진아, 연진아. 오늘도 화이팅이야!
똑같이 두 번 더 다섯 번 채워봅니다. 네, 마시는 숨에 계속 연결. 가슴을 내밀 거예요. 허리를 꺾지 마시고요. 허리는 자연스럽게 내려가는 느낌이에요. 그리고 등을 많이 조이세요. 그렇죠. 오른다리 제자리. 만큼 쑥 들어가요. 그렇죠. 보시니 오, 네. 어깨 잘 받쳐내시고. 그래야 얘가 알아서 넘어가죠. 네. 오른쪽 블럭에서 왼쪽 블럭으로 이동해 보세요. 맞아요. 아직 일어나지 않아요. 나마스테. 나마스테. 네, 감사합니다.
아, 진짜 기분이 째져. 파이팅! 예.
Bored morning. Let's go. Are you ready? I'm ready. Oh my gosh. Cheers to your vicious life. Ah, so good, so nice. 오늘 하루 행복하길. 아침에 눈을 살아있는 오늘이 아름다워. 오늘도 화이팅!
눈을 떴는데 아차 싶더라고요. 8시인 거예요. 뭐 각자한테 맞는 걸로 하면 되는 거죠. 일단 죄송해요.
여러분, 저는 오늘 me time을 가지러 나가려고요. 보고 싶었던 영화도 한 편 보여주고 나와의 끝내주는 데이트 시간을 보내고 올 거예요. 진짜 제가 좋아하는 그 트위터 짤이 있거든요. 살면서 지칠 때도 많고 포기하고 싶을 때도 많은데 근데 어쩌겠어. 나는 나를 평생 책임져야 하는데 먹이고 씻기고 재우고 공부랑 운동시키고 나는 나를 키운다. 아프면 약 먹이고 커피도 한 잔씩 사 먹이고 약간 이런 느낌이라 제가 이 짤을 진짜 좋아하는데 저한테 그런 시간을 좀 주고 싶어서 그렇게 me time을 좀 보내려고. 나 혼자 나갔다 오는 건데 뭐 하면서 후줄근하게 그냥 아 맨날 입던 거 나가기보다는 아 오늘은 나와의 데이트가 있는 시간이니까 오늘 내가 아껴놨던 이 니트를 입어야지. 그 사소한 포인트에서도 하나하나 뭔가 작은 행복을 찾는 느낌으로 제 자신을 더 아껴주는 느낌이고 에스쁘아의 Pro Tailor Be Natural 쿠션이거든요. 저는 21번 아이보리 컬러를 지금 바르고 있고 제가 딱 세 가지 포인트로 말씀을 드릴게요. 1번 제형, 2번 지속력, 3번 컬러. 일단 제형을 말씀드리자면 이런 젤 크림 텍스처가 메쉬로 된 용기에 담겨 있거든요. 망사 같은 소재 있잖아요. 그 안에 이렇게 담겨 있어서 이렇게 누르면 이 젤 크림이 이렇게 묻어 나오는 거예요. 쿠션 퍼프에. 양 조절 어렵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을 했는데 이 제품이 굉장히 얇게 발려요. 피부가 되게 편안한 느낌이 들거든요. 커버력이 굉장히 좋은 제품들은 묵진하고 좀 묵직하게 발리는 그런 쿠션이 있잖아요. 근데 이 제품은 딱 발랐을 때 어? 이게 바른 건가? 싶을 정도로 피부가 굉장히 편안한 느낌을 여러분들이 발라보시면 아실 거예요. 이제 이게 약간 반질반질하게 살짝 이렇게 광이 도는, 이제 두 번째 포인트 들어갈게요. 지속력 부분에서 광고 결정을 하기 전에 테스터를 할 때 한 7시간 동안 메이크업을 하고 저는 밖에서 수정 화장을 거의 안 해요. 뭉침이 하나도 없었고 굉장히 지속력이 있는 거예요. 그래서 술 마시고 떠들고 하고 왔는데도 집에 와서 날아가지가 않았더라고. 세 번째 포인트는 바로 이 컬러. 화사한 상아빛이 돌아요. 지금 21호를 발랐는데 저한테 딱 좋아요. 제품 자체가 굉장히 얇게 발리는데다가 상아빛이기 때문에 내 결 자체가 조금 예뻐 보이게 만드는 그런 느낌이에요. 저는 커버력이 무조건 중요해요 하시는 분들이 분명히 있으실 거예요. 그런 분들은 이제 비벨벳 쿠션이라고 있어요. 더 고커버력이 이제 확실히 들어간 제품이거든요. 이 제품도 커버력 굉장히 괜찮아요. 저는 커버력이 만약에 제 마음에 안 들면 광고도 안 했을 거예요. 오늘 이 핑크 니트에 맞춰서 되게 섀도우도 핑크핑크하게 하고 블러셔도 핑크핑크하게 하고 입술도 아예 핑크핑크하게 발랐어요. 혹시 궁금해하시는 분들 있을까봐 이거는 아이폰 기본 카메라거든요. 아이폰 기본 카메라로 보여드리는 요 쿠션 컬러 한번 보시라고. 요거는 이제 21호.
당신의 바리스타.
영화 너무 재밌었다. 뭔가 웃음과 감동이 넘치는 그런 스토리.
1층입니다.
육회를 포장해 왔습니다. 오늘 나를 위한 시간이니까 나에게로 초대! 이렇게 싸주셨는데 요거를 이대로 먹으면 또 이제 먹어볼 겁니다. 따라다라따. 여러분, 놀랍게도 이 한 칸 다 맥주랍니다. <laughs> 제가 사랑하는 월매 막걸리 있고 이 막걸리 먹어볼게요. <laughs> 진짜 오늘 나를 위한 시간 너무 완벽해. 행운이야. 나에게 그 사랑과 행복 중. 어메이징! 아, 잠깐만, 잠깐만. Let's go. 행복하길 기도를 하게 돼.
My life.
감사해. 행복해. 소중해. 다른 건 필요 없어. 이 행복이 진짜야. 여러분, 오늘도 더 행복하소서. 작은 행복 하나하나 모아서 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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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더 행복하소서. 사랑하소서. 저도 사랑해요. 아직 안 취했어요. 반 모금밖에 안 먹었어요. 여러분, 육회는 아작 냈고요. 바로 김치찌개 끓여서 라면 사리 반 개 넣었어요. 그리고 맥주로 바로 차돌 김치찌개를 끓여서 라면 사리 넣고 야무지게.
instagram 보셔서 직접 캡처해 가시면 되겠습니다. 나도 진짜 생각하시는 분들은 본인들이 소장하시고 인스타나 또 이런 다니. 야, 그죠? 어이!
사마귀.
메뚜 선배죠. 김수에게는 메뚜 선배.
So good. Amazing.
딴 데 이상한 건 없는 거예요. 그건 없는 거예요. 그건 없는 거야. 그건 아니야. 아니야. 아예 없는 아예 없는 얘기를.